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찐교수입니다. 이슈에 따라서 개별 종목의 등락은 나타나고 있죠. 반도체 섹터는 이 엔비디아 목표 주가 상향과 그리고 에이알엠의 자체 에이아이 칩, 이 개발 소식 등 때문에 이 상승 흐름을 보였습니다. 뭐 눈치 보기 속에서 조금씩은 상승하고 있는 것인데, 특히 이제 씨피아이라든지 또 피피아이 이 발표 등을 좀 앞두고 이 관망세가 두터운 시장입니다. 뭐 오늘 우리 시장도 뭐 잔잔하게 좀 흘러갈 것 같은데요. 이번 주도 여러분도 화이팅입니다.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해보실 종목 바로 제룡산업 종목 가지고 나왔는데, 자, 이 종목 내가 최소 한 주라도 갖고 있어 하신 분들이나 또 신규로 들어오신 모든 분들 환영합니다. 잘 들어오셨고요. 제 영상 예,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집중하셔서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도 한번 세워보시고, 이 오월달 또 특별한 이벤트 이 선물 준비했으니까 영상 끝에 꼭 확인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제룡산업의 주가의 흐름이 한창 바닥을 다진 이후에 이 사월을 보내고 오월로 접어들고 나서부터는요, 거래량 터져주면서 급격하게, 특히 가파르게 상승하고 있는 흐름이었단 말이죠. 오월 팔일날 고점을 찍고 난 이후에는 오히려 이렇게 잠시 횡보 조정 중에 있다가 오늘 또 갑작스럽게 하락을 시켰습니다. 지금 마이너스 십삼 퍼센트 정도 하락하는 가운데 거래 중에 있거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많은 분들이 아니 갑작스럽게 이렇게 하락시킨 이유에 대해서 정말 많은 질문들을 주시고 궁금해 하셔서 영상 좀 켜게 되었는데요. 사실상 며칠 전에 한국전력 어닝쇼크까지는 아니지만 실적 나온 거에 이런 상태로는 자, 송전 배전, 투자가 불투명하다, 뭐 어렵다 등등의 좀 악의적인 기사가 나왔단 말이죠. 어찌 보면 게다가 또 마치 잘 짜여진 각본처럼 자, 소수 계좌 공시로 투자주의까지 먹고, 이 말은 뭐다? 자, 세력이 지금 당장은 올리지 않고 한번 턴 이후에 올리겠다는 거거든요. 중요한 건 뭐다? 세력이 전혀 이탈을 안 했어요. 한마디로 지금 그대로 있, 빠져나가지 않았거든요, 여러분. 그런데 많은 분들이 하락한 것만 보고 당황해 하셔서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거죠. 오히려 지금은 여러분, 당장에 뭔가 단타하는 사람이 아니라고 한다면 지금은 또 오히려 추가적인 매수로 장기적으로 대응하는 것도 괜찮다, 괜찮아 보입니다. 제 이 말씀을 드리느냐, 지금요 여러분 분위기 보세요. 이 전력설비 산업의 빅사이클, 이 장기 호황이 좀 이어지면서 관련주들이 계속 강세를 보이고 있잖아요. 사실 지금껏 뭐 상승 명분이 되어왔던 전력센터 변압기라든지 뭐 전선이라든지 또 송전 등등 다들 뭐 예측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동안 정말 투자 심리도 많이 자극되어 왔습니다. 자, 이런 시점에서 이제 전력주도 에이아이 관련 데이터 섹터이기 때문에 충분히 제룡 산업에 큰 호재로 작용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시총이 얼마예요? 천삼백억대에 머물고 있다.
전력 설비 관련주로서 전 충분히 오늘을 기점으로 해서 내일 하루 쉬고요. 목요일 바로 또 주가를 끌어올린다 좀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의 당장의 주가는 결코 중요한 게 아니라 앞으로 훨씬 더 중요해요. 특히 내일 하루 쉬고 난 이후에 목요일 돌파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 일단 여러분들 객관적인 평가를 보더라도 미국의 송전 교체 전력 인프라로 가든 간에 뭐 제룡 전기로 가든 간에 가긴 가는데, 전 충분히 앞으로 천삼백억 시총에서 얼마요? 최소 이천오백에서 자, 삼천오백 정도까지는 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좀 비교해서 말씀드릴게요. 예전에 그린케미칼이라는 종목이 있는데 이 종목도 자, 탄소 중립 대장주가 열풍 한창 불 때 무려 칠천 원까지 갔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의 주가에 뭐 오르고 내리고 신경 쓰지는 마세요. 결국 확실한 추세를 잡아주면서 올라갈 거니까요. 특히 지금처럼 이렇게 최근에 올랐다가 좀 빠지고 있는 시점에서 앞으로도 제룡산업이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이슈나 모멘텀 또 상승 재료 공유할 텐데, 나 여지껏 이 종목 잘 몰라서 그냥 물려있기만 해 하시는 분들, 내지는 그냥 쳐다만 보고 있었지 하시는 분들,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한 상태로요. 자, 그러면 제 위해서 제가 정확하게 앞으로의 매수 매도 목표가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다만 내가 지금 현재 어느 자리에 있는지 있죠. 개인적으로 그 매수가를 좀 알려주시게 되면 제가 그 한 분 한 분 맞춰서 자세하게 피드백 해드리겠습니다. 어, 너무 망설이시거나 고민하지 마시고요. 직접 일단 정보를 좀 빠르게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중요한 것보다 오늘 이렇게 크게 하락한 자리로부터 다시 올라갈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상승 재료이자 이 모멘텀이니까 여러분들은 이 기회 놓치지 마시고 확실하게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제룡산업 정보는 어차피 무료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요. 제룡산업에 그냥 제롱이라고 남기시게 되면 두 글자로 빠르게 여러분 대응할 수 있도록 제가 대응 방법 세워드리면서 또 추가적인 이 피드백까지도요. 결국 여러분 선택과 집중입니다. 누가 집중하는 그 여부에 따라서 특히 정보는 뭐다? 이 타이밍도 싸움이거든요. 모든 수익률이 여러분 달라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러면 이번 기회 놓치지 마시고 확실하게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자, 열두 배가 뛰어도요. 이 빅사이클 지금부터입니다. 재생에너지와 또 에이아이 수혜 업종이 어디냐? 특히 여기 보이시죠, 여러분?
주요 설, 전력설비 관련주 주가 상승률을 보더라도 자, 이렇게 지금 박스권 안에 들어가 있죠, 여러분. 이 네모에 보시게 되면 자, 엘에스 에코에너지의 뒤를 이어서 바로 제룡산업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쭉 있고요. 지금 여러분 이번 주 내내 뭐가 이슈예요? 전력 설비 관련주가 계속 지금 이슈가 되고 있단 말이죠, 여러분. 그러니까 지금에 조금 빠진 거 개의치 마세요. 반드시 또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주가 늘 등락의 연속인데 많은 경우에 있어서 늘 떨어질 때 매도하는 경우가 많아요. 못 버티고. 하지만 뭐다? 올라갈 때가 반드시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잠시 하락시킨 뒤에 그러고 나서 내일 하루 쉬고 다시 올리겠다는 거니까, 자, 이런 이슈를 가지고 이미 제룡산업은요 한 주 동안에도 크게 상승한 바가 있어요. 더군다나 개인도 아닌 누가요? 외국인이 이십만 주 순매수했다? 분명한 이유가 있고 심상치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상대적으로 덜 올려, 올라갔던 종목들 다시 한번 뒤따라서 키 맞추기를 지금 시작한 거고요. 충분히 앞으로 향후에도 최소 오 년에서 십 년간 이어질 전력설비 장기 호황을 감안해 본다면 최근에 주가 급등에도 투자 매력은 충분히 있다라는 거죠. 사실 뭐 어제 한전 이슈 탈출 못할 매물들 오늘 그냥 쫙 나온 겁니다, 여러분. 사실 뭐 거래량이 완전 죽었는데 왜들 걱정인지 모르겠어요. 단순히 지금 너무 쫄려가지고 신용 미수 단타하시는 분들은 그럴 수밖에 없는 거지만 다만 조정을 좀 받아야 되는 상황은 맞습니다. 그러고 나서 다시 또 올릴 거니까 여러분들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오게 되면 자, 여기 이 지지선을 조금 확인한 다음에 재매수를 해야 되는 겁니다. 이제 뭐 무거웠던 매물들 없어요, 여러분. 이제는요 올라갈 일만 남았거든요. 특히 가장 큰 시장이 될 수 있는 미국에서 이미 전선 노후화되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교체 수요가 더 필요한 시점입니다. 여기에 재생에너지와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까지 이미 증가를 하고 있기 때문에 또 리쇼어링, 해외에 나간 기업이요 자국으로 지금 돌아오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복합적인 영향으로 더 큰 전력 수요가 급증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음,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뭐가 필요하다? 핵심 정보가 필요한 건데요. 자, 이제 앞으로 또 어떤 이슈가 과연 나와줄 것인지, 이게 과연 호재로 작용할지 반대로 악재로 작용할지 정확히 모르다 보니까 당연히 떨어지다 보면 마음이 흔들리고 불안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게 전부가 아니라는 거 좀 분명히 좀 말씀을 드리면서요. 그럼 앞으로 내가 어떻게 이 종목을 가져갈지 대응이겠죠. 이제 본격적으로 세력들에 의해서 더 많이 흔들면서 올라갈 텐데 이런 구간에서요, 절대로 물량 뺏기거나 털리는 일이 없도록 제가 이런 거 충분히 소통할 겁니다. 이 소통을 통해서 답을 좀 드릴 거니까요. 놓치지 마시고요. 빠르게 좀 정보를 좀 받아보셔서 확실하게 대응하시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여러분 왜 이렇게 정보가 중요하냐고요? 자, 이런 정보가 없다 생각해 보시면 보실 게 정말 단순한 차트나 뉴스 기사가 전부거든요. 더구나 이렇게 호재감이 대기 중인 종목들은 반드시 주가는 더 크게 상승하게 되어 있어요. 가장 중요한 건 뭐다? 나한테 이렇게 믿을 만한 정보가 없으니까 떨어지기만 하면 바로 매도하고 나가는 경우가 정말 많다는 거죠. 하지만 중요한 건 뭐다? 앞으로 이 종목 관련해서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는 모멘텀이 남아있느냐 남아있지 않느냐, 이게 정말로 중요한 부분이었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강력한 모멘텀이 될 수 있는 재료가 대기 중에 있으니까 좀 불안해하지 마시고, 자, 제룡산업입니다. 정보는 어차피 무료로 말씀드렸어요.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 이 번호로 그냥 제룡이라 남기시면 바로 정보는 갈 거니까 여러분 선택과 집중만 잘하시면 되는 겁니다. 혹시 정보를 받고 난 이후에 추가적인 질문이 있으시면요, 내일 또 하루 쉬니까 하나부터 열까지 물어보세요. 제가 다 답변 드리고 도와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다시 한번 새롭게 시작하는 마음으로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이 오월 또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특별한 선물 준비했으니까 이 선물 지금 바로 한번 받아보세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자, 돈이 되는 뉴스 하나 가지고 나왔어요. 자, 오월 달이잖아요. 바로 가정의 달을 좀 맞이해서 특별 선물인데 바로 급등주입니다. 딱 한 종목이거든요. 자, 여러분 특히나 이런 분들이 이 영상 보시게 되면 정말 손절 없이도 도움 되는데요. 현재 지금 마이너스 계좌 있으신 분 계시죠? 자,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간에 내가 사면 반대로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들, 또 더 이상 일확천금보다는 자, 손절 없이 이 수익을 제대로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또 최소 원금 확보, 또 계좌 회복에 도움이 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요, 자, 이 영상 보시는 순간 다 손절 없이도 반드시 수익 낼 수 있습니다. 특히나 여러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자, 이 종목은 정말 심상치가 않거든요. 바로 저점 공략주입니다. 특히 이제 바닥을 찍고 난 이후부터 오르기 시작한 황금주인데, 자, 상승 재료 그리고 대형 호재가 무려 몇 개예요? 세 개입니다. 여기 특히나 이슈가 될 만한 바로 에이아이라든지 또 이차전지, 반도체, 중국 자본까지도 좀 엮여 있는 관련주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특히 오월 들어오고 나서부터 이 바닥권 급등 시그널이 포착됐습니다. 그래서 대시세 분출을 앞두고 있는데요. 전 그래서 이 종목은 당연히 오월에 주도 테마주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크게는 이렇게죠. 자, 에이아이라든지 또 이차전지, 또 반도체, 또 중국, 이 자본까지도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이 오월 주도 테마주 놓치지 마시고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특히나 여러분들 이 종목은요, 최근에 자, 이렇게 바닥에서부터 오르면서 상승 랠리를 이어가는 추세인데, 특히 최저점에서부터 매수할수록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그 이후에 정말 엄청난 수익이 크게 오른다는 거죠. 특히 시노펙스 저점에서부터 매수하셨던 분들 계속적으로 상승하는 가운데 진짜 빠르게 올라가면서 수익 보셨잖아요. 그래서 제가 시노펙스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최저점에서부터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더 큰 수익을 주기 때문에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특히 이 종목은 무엇보다도요, 유보율이 지금 오천 퍼센트란 말이죠. 보통 한 기업이요, 한 천 퍼센트 정도만 돼도 기본적으로 자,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가 당연히 나오면서 크게 한번 슈팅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는데요. 매출 유보율이 이 정도다 보니까 여러분 세력들 가만히 안 있죠. 이미 세력주들은요, 이미 바닥에서부터 매집을 완료한 상태고, 이 말은 뭐다? 자, 백 퍼센트 상승 슈팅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굳이 세력들이 올라가지 않을 종목에 있을 이유가 없다는 거. 특히 자본금, 뭐 자본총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크기 때문에 한번 슈팅이 제대로 나오게 되면 정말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더구나 또 품절주예요. 물량도 거의 없고 애초에 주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요. 나중에 뭐 기사 떠서 무증한다고 뭐 인수합병한다고 이슈로 접하고 나면 이미 늦는다는 겁니다. 그때 가서 여러분들이 뒤늦게 내가 높은 가격에 매수가 걸어놔도요, 아무 소용이 없다라는 거 말씀드리는 부분이고요. 특히 저가 매력이면서 핵심재로 보시면 되는 겁니다. 이미 무상증자 공시 발표 임박을 하고 있고 현재도 끊임없이 지금 우상향 진행 중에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 제가 미리미리 이렇게 가져온 거예요. 특히나 여러분들 자, 이런 어떤 기대감을 가지고 가져오셨던 분들이 저한테 꾸준하게 그동안 보내주신 인증샷 보시면 아시겠지만 늘 감사드리고 있고요. 그래서 자, 이번에 나도 오월 이 가정의 달을 좀 맞이해서 당장 좀 어떻게 내가 주식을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는요, 제가 또 개인적으로 주주 카톡방과 함께 텔레그램방 자유롭게 운영하고 있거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자, 이렇게요. 자, 일단 카톡방을 통해서 여러분들 실시간 운영하고 있는데요. 여러 가지 자료와 함께 여러분 궁금해하신 내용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궁금점도 해결해 드리고, 특히 저랑 함께 공부하시면서 여러분들이 어려워하셨던 분들, 평소에 좀 이해가 안 되셨던 분들을 하나씩 만들어갈 수 있고 채워갈 수 있다는 거. 그러니까 여러분들은요, 그냥 편하게 입장하셔서 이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자, 보시는 것처럼 또 저는 카톡방 이외에도 이렇게 쭝교수와 함께하는 바로 텔레그램방도 운영하고 있는데요. 텔레그램은 아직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셨던 분들은 자, 이 번호 있죠? 텔레라고 남겨주시면 돼요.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 이 번호로요.
그리고 자, 유튜브 채널 구독자만 들어올 수 있는 또 구독자 전용방도 있으니까 누구나 들어올 수 있는 전체 공개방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그냥 텔레라고 남기시게 되면 일단은 구독자 전용방과 전체 공개방으로 들어올 수 있다는 거 미리 좀 말씀드릴게요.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앞으로 보세요. 저랑 함께 충분히 좀 주식 공부하시면서 자, 화면에 보이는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 이 번호로 급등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게 되면 제가 급등 종목 바로 보내드릴 거니까요. 특히 여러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절대 부담 갖지도 마시고요. 여러분 앞으로는요 꾸준하게 오늘을 계기로 해서 이 성투 이어가시기를 바라면서 꼭 대박나세요.